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청년부들은 영PT 잘 하고 계십니까? 주의 은혜가 우리 청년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8장 1절부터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함께 데리고 오너라. 또 그들에게 입힐 옷과 거룩하게 하는 데 쓸 기름과 속죄 제물로 바칠 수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누룩을 넣지 않은 빵 한 바구니를 가지고 오너라. 또 모든 회중을 회막 어귀에 불러 모아라. 모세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회중을 회막 어귀에 불러 모으고 주님께서 다음과 같이 하라고 명하셨다 하고 말하였다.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씻게 하였다. 모세는 아론에게 속옷을 입혀주고 띠를 띠어주고 겉옷을 입혀주고 에봇을 걸쳐주고 그 에봇이 몸에 꼭 붙어있도록 에봇 띠를 띄워주었다. 모세는 또 아론에게 가슴바지를 달아주고 그 가슴바지 속에다가 우림과 둠밈을 넣어주었다. 모세는 아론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관 앞쪽에 금으로 만든 판 곧 성직패를 달아주었다. 이렇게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이렇게 한 다음에 모세는 거룩하게 구별하는 데 쓰는 기름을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에 발라서 그것들을 거룩하게 하였다. 그는 또 그 기름에 얼마를 제단 위에 7번 뿌리고 제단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였다. 물두멍과 그 밑받침에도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하였다. 그리고 또 모세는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 가운데서 얼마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서 아론을 거룩하게 구별하였다. 모세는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혀주고 띠를 띠어주고 머리에 두건을 감아주었다. 이렇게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그런 다음에 모세는 속죄 제물로 바칠 수소를 끌어오게 하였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속죄 제물로 바칠 수소의 머리 위에 손을 얹었다. 모세는 그 수소를 잡고 그 피를 얼마 받아다가 손가락으로 찍어서 제단의 뿔에 두루 돌아가며 발랐다. 그렇게 하여서 모세는 제단을 깨끗하게 하였으며 또 나머지 피는 제단의 밑바닥에 쏟아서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였다. 모세는 또 내장 각 부분에 붙어있는 모든 기름기와 간을 덮고 있는 껍질과 두 콩팥과 거기에 붙어있는 기름기를 떼어내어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 잡은 수소에서 나머지 곧 가죽과 살코기와 똥은 진 바깥으로 가져가서 불에 태웠다. 이렇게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그런 다음에 모세는 번제물로 바칠 숫양을 끌어오게 하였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숫양의 머리 위에 손을 얹었다. 모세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제단 둘레에 두루 뿌렸다. 그리고 숫양을 여러 조각으로 저민 다음에 그 머리와 저민 고기와 기름기를 불살랐다. 또한 모세는 내장과 다리를 물로 씻어서 숫양 전체를 번제물로 제단 위에다 놓고 불살라 그 향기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물로 삼았다. 이렇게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율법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전합니다. 그리고 어떤 제사를 어떻게 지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다 한 다음에 모세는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위임식을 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 맡은 자로서 세우는 거룩한 의식인 것입니다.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앞에 모으고 온 회중들은 이 위임식 장면을 다 지켜봅니다. 먼저 그들을 데려다가 물로 깨끗하게 씻습니다. 정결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론에게는 대제사장의 옷으로 속옷부터 입혀주기 시작합니다. 대제사장의 옷을 입힌 다음에 가슴바지 안에다가 우림과 둠밈을 넣어둡니다. 우림과 둠밈은 재판할 때 쓰는 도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과 정직으로 재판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에 관을 씌워주고 관에는 금으로 만든 패인 성직패를 붙여줍니다. 거기에는 주님의 성직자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볼 때마다, 그 관을 볼 때마다 아론은 주님의 성직자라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또 그 관을 쓴 아론도 늘 주님의 성직자라는 생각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아론에게 대제사장으로서 복장을 갖추게 합니다. 그리고 거룩한 기름을 가져다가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기구에 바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름을 제단 위에 7번을 뿌리게 됩니다. 이 7번이라는 것은 완전수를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거룩해졌다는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7번을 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제단과 그 모든 기구들을 거룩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기름을 아론의 머리 위에 붓고 아론을 거룩하게 구별짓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에게도 속옷을 입혀주고 띠를 띄운 다음에 머리에는 두건을 씌워줍니다. 그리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해서 속죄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짓는 제사를 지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엄격하게 하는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제사장은 백성들을 대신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거룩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구별된 삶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러한 일들이 번거롭고 거추장스럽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위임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떠한 의식보다도 바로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누가 세웠습니까? 모세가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제사장 삼으셨습니다. 나 스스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제사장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제사장 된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우리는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귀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 직분은 사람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직분을 가지고서 우리는 세상을 아름답게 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잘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귀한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아무 나에게 맡겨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특별히 여러분을 제사장 삼으시고 귀한 사명을 맡겨주셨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를 믿고 귀한 사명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늘도 그 사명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